손학규 상임선대위원장이 전북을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오선에 도전하는 민생당 정동영 후보가 민주당 김성주 후보와 경쟁을 벌이고 있는 전주병. 전북을 찾은 손학규 상임선대위원장은 정동영 후보와 함께 유권자에게 인사를 건네며 민주당의 독주를 견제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지도자를 여러분 전주에서 이번 선거를 통해서 꼭 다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곧바로 전북 열 개 선거구 가운데 가장 많은 일곱 명의 후보가 출마한 전주 을 선거구로 자리를 옮겨 조형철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익산에 출마한 고상진 조배숙, 김제 부안의 김경민 후보까지 차례로 지원 유세를 이어갔습니다. 미래통합당과 민주당 두 정당이 의회 민주주의를 무시하고 비례위성 정당을 만들었다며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서도 민생당을 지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비례대표 정, 후보로만 구성된 정당에게서는 투표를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의회 민주주의의 거부다. 우리 제삼 당 민생당이.
창당 전후에 불거진 당내 갈등을 뒤로하고 민심 잡기에 나선 민생당. 총선까지 남은 기간 전북 표심을 얼마나 얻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주연입니다.